자, 오늘 컨텐츠는 뭘 할 거냐면 바로 대형 레고 젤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뭐가 필요하냐면 레고. 여러분들, 어? 어, 이게 초록색이어서 안 나오네. 아, 이거 이거 꺼야겠는데? 보이죠? 자, 요거를 전도사님이 샀어요. 대형 어, 레고, 레고 블럭을 이렇게 사가지고 요 안쪽에 어, 젤리를 넣어서 만들 거예요. 자, 요렇게. 자, 자, 요렇게. 어, 요거, 어, 전쌤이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걸 딱 이렇게 놓고, 여러분 뭐가 필요하냐면 젤리잖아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어, 젤라틴 가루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보이나요? 어, 보이나요? 젤라틴 가루. 젤라틴 가루를 전사님이 이렇게, 어, 미리 준비를 했고요. 요거. 그리고 또 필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요게 초록색이잖아요. 그러니까 초록색, 어, 뭐라 그러죠? 요거를? 음, 색소, 어, 식용색소 초록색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이렇게. 자, 너무 밝나요? 초록색 식용색소. 자, 이렇게 준비했고, 아, 초록색을 사면 안 됐었는데 요 크로마키랑 지금 크로마키가 겹치는데 일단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단 여기 통에다가 전사님이 어, 뜨거운 물을 받아오도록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요. 뜨거운 물.
A few moments later.
아, 저 여러분 왔습니다. 자, 뜨거운 물을 <laughs> 받아왔어요. 뜨거워요. 아, 한, 뭐 너무 뜨겁진 않고요. 한, 저 이제 손을 넣어볼게요. 어우, 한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요거를 <laughs> 자, 젤라틴 가루를 이제 넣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요거는, 어, 요 젤라틴 가루는, 어, 홈플러스나 롯데마트 여러분들 가잖아요. 요거 팔거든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으면 잘 기억했다가 집에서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 잘못 만들다가 엄마한테 혼나니까, 등짝 스매싱 맞으니까 여러분들, 어, 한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이게 너무 뜨거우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정도 되는 곳에 자, 젤라틴 가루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슉 들어가고 있어요. 어, 자, 어, 이 정도 넣어주고, 어, 좋습니다. 어, 물이랑 이 젤라틴 가루가 일 대 오 정도래요, 여러분들. 근데 전사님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있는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국자로 요거를 이제 잘 녹여줘야 돼요. 자, 지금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아직 가루가 있거든요. 가루 보이는, 움직이는 거 보이죠? 이 가루가 이 잘 녹을 수 있도록 이렇게 계속, 어, 섞어주면 됩니다. 어, 보이죠?
이 젤라틴 가루가. 어, 그래서 너무 뜨거우면 안 돼요. 또 이게 너무 뜨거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뜨겁지 않게 한 중탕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육십 도에서 한 칠십 도 정도 되는, 어, 어, 물에 들어가니까 노란색 같다고. 그쵸? 거의 다 녹았어요. 전사님이 또 꿀팁을 말해주자면, 전사님이 물에다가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좀 더 맛있게 먹고 싶으면 색깔이 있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이 있는 음료수를 넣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파랑색으로 하고 싶다. 그럼 파랑색 음료수가 뭐가 있어요? 파워에이드가 있겠죠. 파워에이드를 넣고 어, 이렇게 젤라틴 가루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 아, 파워에이드를 조금 끓여야겠죠. 좀 뜨겁게 조금 끓인 다음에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정도 맞춰주고, 빨간색, 어, 음료수는 뭐 있죠, 여러분들? 빨간색 음료? 요즘 비타민 음료 보면 색깔별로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 그거를 원하는 색깔을 넣어서 하면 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는 검정색이 좋다 하면 콜라를 넣으면 됩니다. 콜라. 콜라를 조금 끓여가지고, 어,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정도. 너무 팔팔 끓이면 안 돼요, 여러분들. 어, 포카리 스웨이트는 흰색이죠. 흰색으로 하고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흰색을 하면 됩니다. 근데 전사님은, 어, 그런 음료수를 안 샀기 때문에 요거, 어, 요게 뭐예요, 여러분들? 어, 식용색소거든요. 어, 색깔을 바꿔주는 <laughs> 색깔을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자, 요렇게 갖고 왔어요. 어, 사우나에서 온탕에 냉탕물 넣는 온도 정도인가요? 아, 그쵸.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예빈이 콜라를 끓여요 하는데 막 팔팔 끓는 게 아니라 약간 뜨거워질 정도로 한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여기 딱 손 놓고 있으면 아이 따뜻해 할 정도. 그쵸, 여러분들? 아이 따뜻해 할 정도. 왜냐면 이게 이 젤라틴 가루가 잘 녹아야 되니까. 자, 거기에 전사님이, 전사님은 초록색 음료가 없기 때문에 초록색으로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초록색 식용색소를 좀 넣겠습니다. 한두 방울. 자, 이렇게 넣은 다음에 한번 다시 섞어볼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들? 색깔이 변하고 있죠? 아, 자, 전사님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하기, 하고 싶어서 식용색소를 여기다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요거 식용색소 나는 조금 그렇다 하는 친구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원하는 음료수 색깔을 먼저 넣어가지고 거기에다 젤라틴 가루만 부으면 됩니다. 도윤이가 잔치국수 육수를 콜라로 하면 무슨 맛이 날까요? 그러면 콜라국수 맛이 나겠죠? <laughs> 자, 어때요? 좀 색깔이 아주 예쁘죠? 초록색. 어, 색깔, 초록색 색깔로, 어, 변했습니다. 자, 존사님이 아까 요거, 어, 레고, 레고 모양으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레고 틀을 갖고 왔잖아요. 틀이 이렇게 돼 있어요. 틀이 이렇게. 이걸 어떻게 하냐? 여기다 부어주는 거예요. 자, 부어보겠습니다. 아, 부을 때는 여러분들, 어, 잘못 부으면 엄마한테 혼나요. 쫙, 자, 이렇게 잘 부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쫙 부어주고, 좋습니다. 이렇게 다 부어주고, 아, 소율이가 헉이라고 하는데. <laughs> 어, 혜원이도 와 이러고. 자, 여기 지금 잘 부어졌죠? 요, 부, 요 부어진 상태를 그대로 냉장고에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요즘 밖이 춥잖아요? 그 베란다나 어, 추운 곳에다가 이렇게 밖에 내놔서 어, 한 열한 시간 정도? 열 시간에서 열한 시간 정도. 여러분 자고 일어나면은 완성되어 있습니다. 아, 양이 적은 것 같다고 어, 전사님이 일부러 좀 적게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다가 여러분들은 양을 좀 크게 해가지고 어, 여기 위까지 오게끔 해가지고 이렇게 넣은 다음에 요거를 어, 냉장고에 넣어놓던가 베란다에 놓던가 밖에 내놓던가 추운 곳에 이렇게 잘 넣어가지고 한, 어, 열한 시간 정도 넣으면 됩니다. 전사님 냉장고에 넣어놓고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아, 이제 냉장고에 넣어놓고 왔으니까 전사님이랑 같이 열한 시간을 여기서 기다리면 됩니다. 전사님 한숨 잘 테니까 열한 시간 후에 깨워주세요. 아, 자, 여러분 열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전사님이 냉장고에서, 어, 젤리를, 어, 꺼내왔어요, 여러분들. 짜잔! 완성이 된 젤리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색깔이 변했죠? 전사님 미리 어제 여러분들 기다리면 너무 힘들까봐 전사님 미리 빨간색으로도 하나를 더 만들어 놨어요. 그럼 안에 젤리 보이나요? 젤리? 지금 안에 보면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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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보이나요, 여러분들? 젤리가 완성되어 있는 거? 뒤집어서 블럭 모양이 나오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도 솔직히 이거 실패할지 성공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 젤리 만든 거 한번 뒤집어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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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어, 지금 느낌이 내려왔어요. 어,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짜자잔. 어때요, 여러분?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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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어, 젤리 어때요, 여러분들? 어, 레고 젤리예요. <laughs> 아, 어, 이거 대박 크지 않아요? 아, 이거 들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자, 전사님 얼굴보다 큰지 전사님 얼굴이 가려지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자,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전사님 얼굴이 가려지나요? 엄청 크지 않나요, 여러분들? 어, 너무 무거워요. 아, 자, 어, 지금 어, 젤리를 보니까 아, 이게 완성이 참 잘 돼가지고 아주 신기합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들? 탄력 보세요. 자, 어때요 여러분? 탄력 좋죠? 이 젤라틴 가루를 여러분들 어, 많이 넣을수록 좀 더 이렇게 어, 고체감이 좀 더 이렇게 확실하거든요. 네, 어쨌든 이렇게 어, 대왕 젤리를 완성했습니다. 썸네일을 한번 찍어야 되기 때문에 아, 아씨, 아, 너무 무거워요 이거. 아, 비닐 버리고 그냥 할게요 여러분들. 어차피 다 못 먹으니까. 어, 자, 대형 젤리 완성! 자, 썸네일 나왔고요. 자, 아, 자 일단 아, 좀 더러워졌긴 했지만 그래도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안 드리고 여러분들 먹고 싶으면 <laughs> 어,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자, 한번 요거 부분 잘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여러분, 젤리입니다. 젤리 한번 조선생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볼게요. 오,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어, 조선생님은 그 이걸 넣을 때 설탕을 좀 더 넣었거든요. 이걸 맛있게 먹으려고. 어, 설탕을 넣으니까 엄청 맛있네요. 여러분들 이 젤리 보이세요? 우와, 이 대형 젤리. 이만한 젤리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젤리 여러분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요 대형 젤리도 한번 어, 일단 뭉개 봐야겠죠? 한번 반으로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잘라줘라. 오, 여러분들 어떠세요? 여러분 어떠세요? 에이에스엠알 해달라고요. 대형 제발, 대형 젤리 에이에스엠알 먹어보겠습니다. 아, 무거워요. 어, 아, 오. 여러분들 한번 부셔볼게요. 한 번 더 소리 드릴게요. 아, 오, 어, 소리 들려요. 아, 젤리예요. 대형 젤리. 여러분 빨리 먹어요. 먹어요. 대형 젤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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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재밌어요.